SBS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 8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주차는 전세대 100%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 마곡역 10분 1개동 14층 총 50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3, 욕실 2, 발코니 2, 드레스룸 하나의 구성입니다. 분양평형 34평, 실평수 27평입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앞은 평생 막힘없는 조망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는 3m 60cm 나옵니다. 소파홀은 2m 80cm 나오고요. 아트월은 3m 50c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기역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공간도 효율적이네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 거실 창문과 맞통풍 구조라 환기 걱정 없어요. 선호도 높은 주방 옆 발코니입니다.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4인용 식탁자리 충분히 나오네요. 첫 번째 방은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 3.1, 2.9m 나와요. 실속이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
안방도 큼직해요. 3.8, 3.4m 나오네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드레스룸 대신에 붙박이장 기본 설치했어요. 그레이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편리한 각방 온도 조절기입니다. 호텔처럼 고급스러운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도 시공해서 반신욕하기 딱 좋아요. 세 번째 방도 완전 안방 크기예요. 3.4, 2.7m 나옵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깔끔한 붙박이장도 기본 설치했어요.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